지금도 대치동에서는 수많은 학생들이 공부를 하고 있겠죠. 그게 본인의 인생의 성공을 보장해준다고 생각하면서, 그리고 그렇게 세뇌되면서.
We all lie.
모든 이야기를 하기에 앞서 분명하게 짚고 넘어가야 할 점이 있는데요. 앞으로 제가 이 영상에서 다룰 내용들은 전부 다 대치동에서 학창시절을 보낸 저의 개인적인 경험에 대한 이야기를 담을 거고요. 절대로 대치동에 있는 모든 학생들이 이렇다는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 것이 절대 아님을 앞서 말씀드립니다. 저는 소마라는 이름으로 사진을 찍고 글을 쓰고 여러 가지 예술 활동을 하고 있는 사람이고요. 초등학생부터 고등학생까지 모두 다 대치동에서 보냈습니다. 저는 사실 지금은 영상을 주로 하고 있진 않지만 학창시절에는 영상을 만드는 사람이 되고 싶다는 목표를 가질 때가 있었어요. PD 같은 신방과라 그런 쪽을 지망하던 시기가 있었는데요. 그때 제가 만들고 싶었던 게 대치동에 관련된 이야기를 다큐멘터리든 드라마든 영화든 어떠한 방식으로든 만들고 싶었거든요. 그러다가 드라마 스카이캐슬이 나오게 됩니다. 스카이캐슬이 2018년도에 나왔네요. 2018년도면 제가 고등학생 시절인데요. 그때 뭔가 클립 같은 거를 잠깐 잠깐 찾아보면서 되게 슬퍼했던 <laughs> 기억이 있습니다. 공감도 많이 갖고, 그래서 저는 대치동을 다루는 영화를 만들고 싶다는 좀 원대한 꿈이 있었는데요. 그렇게 성인이 되고 대치동 같은 사교육 1번지를 다룬 소설이나 드라마나 영화 이런 것들을 꽤나 많이 찾아봤는데 생각보다 제 기준에 있어서 제가 원하는 만큼 대치동을 담아내지 못한 느낌이었어요, 저한테는. 그래서 시작해보는 대치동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정말 오랫동안 이 이야기를 어딘가에 하고 싶었어요. 근데 유튜브라는 좋은 플랫폼이 있으니까 한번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싶어서 이렇게 이야기를 꺼냅니다. 첫 번째 chapter, 대치동의 형광등은 꺼지지 않는다 라는 이름입니다. 제가 글을 쓰는 걸 좋아하는데 사실 짧은 글, 시 종류를 주로 쓰거든요. 그런데 대치동에 관련된 소설을 쓰고 싶어서 습작으로 작업을 하던 게 제목이 별을 쫓는 아이들이었고, 대치동에 관련돼서 조금 더 소설적인 면을 좀 빼고 인문사회 도서처럼 만들고 싶어서 그냥 쓰기 시작했던 것의 제목이 대치동의 형광등은 꺼지지 않는다 였는데요. 두 개 다 어디 이렇게 내놓은 적은 없지만 출판사분들 보고 계시다면 연락을. 대치동의 형광등은 꺼지지 않는다 라는 제목의 이야기를 조금 더 하고 싶은데요. 2008년부터 서울시 조례법에 따라서 오후 10시 이후에 야간 교습이 대치동에서 금지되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하지만 우리 다 알잖아요. 다 몰래몰래 하는 거. 몰래도 아니에요, 사실. 그냥 대놓고 해요. 대놓고 하고 과외나 학원 정말 많이 합니다. 글을 쓰면서 첫 문장으로 적었던 게 이거예요. 해가 지지 않는 나라 영국이 있다면 형광등이 꺼지지 않는 동네 대치동이 있다. 이게 제 첫 문장이었어요. 다 알잖아요. 불법 과외며 학원들을 개조해서 <laughs> 하는 것들도 많이 봤습니다. 그러니까 수업이 끝나면 칸막이가 있는 그런 교실 같은데 학생들을 넣어놓고 칠판을 이렇게 커튼으로 샥 쳐요. 그러면 거긴 독서실이 되는 거예요. 학원이 아니라. 그래서 혹시 뭔가 이렇게 누가 이렇게 나오더라도 아, 우리는 여기 독서실이다 이렇게 주장할 수 있는, 그렇게 됐나 봐요. <laughs> 그런 경우들. 그리고 10시 이후에도 저도 많이 학원을 다녔습니다. 학원에서 붙잡혀 많이 있었고 1시, 2시 새벽까지도 많이 붙잡혀 있었고 시험 전날에는 학교 가기 전까지 아이들을 놔두지 않는 <laughs> 그런 학원들도 꽤나 많았어요. 지금은 더하면 더하겠죠. 덜 하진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두 번째 챕터입니다. 그래서 저는 어떤 학생이었나? 가 궁금해지실 것 같아요. 저는 중학생 때까지, 한 중학교 3학년 때까지 굉장히 약간 모범생의 정석 같은 느낌의 학생이었어요. 선생님들이 좋아하는, 선생님한테 예쁨 받는 학생의 정석의 느낌이었고, 제가 생각하기에. 초등학교 1학년 때부터 중학교 3학년 때까지 9년 동안 학급 임원, 반장, 부반장 이런 거 있잖아요. 선도부 이런 거. 그런 것들을 단 한 번도 빼놓지 않고 했고요. 성적도 전교권 안에 들었습니다, 항상.
그리고 저는 이 동네의 친구들을 보면서 제가 좀 부유하지 않은 가정에서 자라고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물론 이거 굉장히 오만하고 너 강남에 살았잖아 이렇게 진짜 어이없게 들릴 분도 계시겠지만 제가 느꼈을 땐 그랬어요. 우리 집은 돈이 별로 없고 그 돈을 몽땅 다 내 학원비에 쏟아붓고 있고, 그럼 나는 미치도록 공부를 열심히 해서 기필코 좋은 성적을 받아서 반드시 좋은 대학에 가야겠구나 라는 생각밖에 없었어요. 저희 부모님도 그러신 것 같았고 다른 거는 안중에도 없었달까? 좋은 대학에 가야 된다. 그런 압박감. 제가 이 영상을 준비하면서 이런저런 글들을 찾아보다가 그런 걸 봤어요. 저소득층 가정에서 부모님들이 정말 뒷바라지를 열심히 하시는데 자신이 그 기대에 미치지 못했다고 느껴서 자살을 선택하는 학생들이 대치동에 많은 것 같다. 저는 그걸 보면서 되게 저 같다고 느꼈거든요. 그랬습니다. chapter 세 번째는요. 중학교 3학년 말 12월 정도에 저의 우울증이 시작된 그런 챕터입니다. 그때부터 우울하다는 걸 자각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사실 그 시기에 중학교 3학년에서 고등학교 넘어갈 때 그 시기에 받는 스트레스가 엄청나다고 생각하거든요. 학생들이 받는 스트레스가. 왜냐하면 초등학교, 중학교 시절에 좀 어느 정도 기대를 받아왔고 이제 넌 고등학생을 앞뒀고 이제부터가 실전이다. 지금부터 달려야 된다. 지금까지 한 건 다 연습이었을 뿐이고 고등학생 입시 이제 시작이야. 이런 것에 대한 불안감? 부담감 그런 게 너무 컸었고 저희 부모님이 정말 폭력적이셨어요. 제가 이 책을 읽은 적이 있어요. 강남은 거대한 정신병동이다? 이런 책을 읽었는데 초반에 그런 얘기가 나와요. 미쳐 돌아가는 강남 엄마들이라는 소제목이나 아이를 두들겨 패는 부자 아빠들이라는 챕터들이 있는데요. 사실 이 책을 보고 이 영상을 찍겠다고 다짐한 거기도 해요. 이런 우울한 대치키즈가 비단 저뿐이 아닐 것 같아서 누군가는 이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다시 돌아가서 중학교 3학년 시절, 중학교 3학년 12월 시절에부터 저는 일기를 정말 많이 쓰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일기 쓰는 거 말고는 해소법이 저에게는 없는 것처럼 느껴졌거든요. 그렇게 중학교 3학년 때부터 우울함을 느끼기 시작하면서 고등학교에 입학을 하게 되는데요. 당연하게도 성적이 떨어집니다. 우울하면 집중력이 감소되고, 집중력이 감소하면 암기력이나 이런 것들이 다 잇따라 감소하게 될 거고, 시간도 더 오래 걸릴 거고, 무엇을 하는데 시간도 더 오래 걸릴 테고, 그렇다면 당연히 공부의 효율은 떨어지겠죠. 그게 저였습니다. 그래서 정말 많은 가족들, 친척들의 기대를 받으며 고등학교에 입학한 저는 첫 시험을 아주 말아먹습니다. 왜냐하면 전 공부를 할 수가 없었어요, 사실 그때. 전 너무 죽고 싶었거든요. 네 번째 챕터입니다. 저의 고등학교 시절 이야기인데요. 저는 저대로 죽고 싶었고 친구들은 친구들대로 무서웠습니다. 성적과 집안의 부의 정도에 따라서 차별과 무시가 팽배하는 학교였어요. 저는 강남 8학군에 빠지지 않는 어떤 고등학교에 다녔는데 친구들이 되게 무서웠어요, 저는. 어쩐지 경쟁 상대라는 그 느낌을 지울 수가 없었고 무서웠어요. 특히 내신에 관련해서 저는 내신과 수능 둘 다 준비했었는데 내신이 특히 그렇죠. 4% 1등급을 차지하기 위해 쟤보다 내가 0.4점 더 높아야 되고 누구보다 내가 몇 점을 더 맞춰야 되고 그런 것들이 팽배한 시대잖아요. 그런 것들이 널려 있잖아요, 사실. 학원 정보를 묻는 건 굉장히 조심스럽고 조금 실례인 일이었어요. 필기를 안 보여주는 건 되게 많았고요, 그런 경우는. 그런데 저는 굉장히 우울했고 공부를 할 수가 없었고 그런 친구들이 저 말고도 꽤나 있는 것 같았어요, 사실. 자해를 하는 친구들이 있었고 그 시기에 저도 자해를 했습니다, 그때. 하지만 부모님들은 모른 척 하셨고요. 저를 혼내고 때리시기 바빴어요, 부모님은. 이게 악순환이 이어지는 게 있어요. 봐봐요. 우울해요. 우울해서 공부를 못해요. 그러면 성적이 떨어지죠. 성적이 떨어지면 학원 같은 데 가서 집중을 못하고 학원 선생님들이 어머님이나 그러니까 부모님께, 학원 선생님들이 부모님께 전화를 해요. 우리 아이가 요즘 집중을 잘 못한다. 응원이 아니라 약간 혼내라는 거죠. 그러면 부모님은 저한테 화를 내고 때리고 폭언을 막 하세요. 그럼 저는 더 우울해져요. 그럼 공부를 또 못해요. 그럼 성적이 떨어지죠? 그럼 학원에 가면 부모님한테 전화를 하고 부모님은 화를 내고 때리고 폭언하고 우울해지고 공부를 못하고 이렇게 되는 거죠. 이 악순환이 계속 이어져요. 진짜. 계속 이어지고 그 시기에 저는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했거든요. 그 우울함의 정도가. 지금 보면 진짜 문제가 심각해요. 학생들, 고등학생들 이 느끼는 입시 스트레스의 정도나 그런 것들이 정말 심각해요. 자살을 하고 싶었고 유서를 써두었고 학원 옥상이나 독서실 옥상에 자주 가서 아래를 이렇게 내려다보면서 생각했어요. 그냥 여기서 죽으면 편하지 않을까? 막 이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아직도 기억이 나는 장면이 있어요. 독서실 옥상에서 이렇게 내려다보면은 자동차 그 주차장이 보였거든요. 근데 거기에 되게 비싸 보이는 차가 있는 거예요. 막 이렇게 스포츠카 같은 거. 그런 거 보면서 내가 여기서 떨어져서 죽으면은 또 스포츠카 부서지면 우리 부모님이 배상해야 될 텐데 나는 죽을 때까지, 죽는 순간에도 <laughs> 부모님에게 짐밖에 안 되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던 열 몇 살 소녀가 있었어요. 그랬다고요. 그 시절의 일기를 보면, 제가 그때 일기를 정말 많이 썼는데, 왜냐하면 다들 공부하는 분위기잖아요. 공부하는 분위기고 뭔가 핸드폰을 하고 있거나, 물론 핸드폰도 못하게 했고 <laughs> 뭔가 이렇게 딴짓을 하고 있으면 쟤는 왜 공부 안 해? 약간 이런 공부하는 게 당연한 분위기였어요. 당연하겠죠. 당연하게도 그렇겠죠. 그래서 저는 공부를 하는 척을 하기 위해 일기를 썼습니다. 글을 열심히 썼거든요. 근데 그때 글을 요즘 다시 읽어보잖아요. 진짜 슬프고 그냥 죽고 싶다는 얘기밖에 없어요. 죽고 싶다, 내가 잘못했다, 다 내가 문제다, 우리 부모님 정말 힘들겠다, 나는 왜 이거밖에 못하지? 난 병신이다, 이런 얘기밖에 없어요. 비단 저뿐만이 그런 게 아니겠죠. 그리고 고3 때는 정말 우울증이 극에 치달으면서 공부를 거의 진짜 정말 하지 못합니다. 제가 이제 초등학교, 중학교까지 이렇게 상위권, 극상위권을 유지하다가 고등학교에 올라오면서 성적이 이렇게 떨어지거든요. 갈수록 떨어지죠. 왜냐면 갈수록 우울증은 심해졌고 제대로 된 치료는 받지 못했으며 학업에 대한 스트레스와 부담은 더 커져가니까요. 아까 말했던 악순환이 반복되는 거예요. 공부를 못하면 스트레스 받고, 스트레스 받으면 부모님이 저를 혼내고 때리고 욕하고, 그럼 공부를 못하고 슬퍼지고, 하여튼 그냥 이렇게 계속 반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고등학교 3학년 때는 그냥 거의 매일 공부를 한다고 했죠. 한다고 했고 그랬지만 전 정말 울었던 기억밖에 없어요. 매일매일. 진짜 매일매일. 그래도 대부분의 학원은 그래도 10시에 끝났거든요. 10시에 끝나면 집에 가지 못했어요. 집에 가면 공부를 부모님 앞에서 해야 됐고 그게 너무 무섭고 불안하고 싫었고 그리고 울 수 없었어요. 부모님 앞에서 울 수 없잖아요. 공부하면서 울 수 없잖아요. 난 너무 울고 싶은데, 난 지금 죽고 싶은데, 나 지금 아무것도 하기 싫고 지금 당장 이 옥상에서 떨어지고 싶은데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부모님 앞에서 뭘 해요. 그렇게 제가 울고 공부 안 하고 핸드폰 보고 하면 무슨 일이 일어날지 다 아니까. <laughs> 그래서 독서실에 몇 번 갔거든요. 독서실에 갔는데 원래 관리형 독서실을 다녔었어요. 관리형 독서실은 들어가는 시간이랑 나가는 시간이랑 밥 먹으러 외출한 시간, 핸드폰 제출 여부 이런 것들이 부모님께 다 문자로 가요. 실시간으로. 몇 시 몇 분에 우리 아이가 들어왔습니다. 몇 시 몇 분에 우리 아이가 밥을 먹으러 나갔습니다. 이런 게 나와요. 그래서 그런 데를 다니다가 제가 고등학교 3학년 초반 때부터 부모님 몰래 정신과를 다녔거든요. 근데 그런 관리형 독서실을 다니니까 병원에 갈 시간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좀 안 맞는다. 조금 부담스럽다. 이렇게 말하면서 부모님을 좀 설득을 해서 일반 독서실로 옮겼는데요. 그때는 10시에 이제 학원이 끝나면 독서실에 가요. 그럼 11시, 10시 반 정도 되잖아요. 그때부터 3시까지 독서실 닫는 시간이 3시였거든요. 3시까지 울다가 집에 갔어요. 너무 죽고 싶어서. 나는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고 책을 펴놓고 그냥 눈물만 이렇게 뚝뚝 흘렸어요. 그냥 어떻게 살았나 모르겠어요. 제가 요즘도 가끔씩 하는 말이지만 19살 이후의 인생은 덤이라고 생각할 지경이거든요. 19살 때 난 죽었어야 맞다. 그게 내 원래 명이다. 이렇게 생각할 지경에 이르렀는데 어쩌다 이렇게 된 걸까요? 자, 네 번째 챕터입니다. 네 번째 챕터는 20살 이후, 그러니까 고3을 벗어나고 이제 어떻게 살았냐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 건데, 일단 수능이 끝난 직후에는 하루에 한 20시간씩 잠을 잤어요. 약간 현실 도피적 잠이었죠. 잠이 계속 오더라고요. 계속 잤어요. 계속 잤고 저는 거의 다 떨어졌고 그때 이제 우울감과 무기력감, 죄책감, 자격지심 이런 것들이 또 이제 극에 달하면서 이제 20살이 되고 나니까 그 전까지는 약간 그냥 죽고 싶다 정도였는데 20살이 되니까 죽어야겠다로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20살부터 23살까지 몇 차례 자살을 시도했었고 지금까지도 정신과 치료를 받고 있고 그냥 죽고 싶었어요. 멋진 대학 가는 다른 친구들 보면서 부러워하고 죄책감 가지고 난 쓰레기야, 난 이거밖에 못해. 그냥 그런, 난 아무것도 아니구나, 나는 그냥 뭣도 아니고 그냥 병신이구나를 깨달아버린 것 같아요. 그 시기에. 난 별로 특별하지 않은 인간이구나. 그랬던 것 같네요. outro라면요. 지금도 대치동에서는 그리고 이 시간에는 수많은 학생들이 형광등을 켜고 공부를 하고 있겠죠. 그게 본인의 인생의 성공을 보장해준다고 생각하면서 그리고 그렇게 세뇌되면서 지옥이었습니다. 저에게 대치동은 지옥이었어요. 대치동에 대해서 조금 더 다룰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좋겠네요. 오늘의 영상은 그리고 제가 겪은 대치동에 대한 이야기는 우선 여기까지입니다. 더 할 말은 사실 많지만 그럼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으니까 슬슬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이걸 대치키즈의 부모님이 보고 계시다면 본인의 아이의 정신건강을 챙기시길 바라요. 그냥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laughs> 제 부모님께 드리고 싶은 말이긴 해요, 사실. 물론 들리지 않으시겠죠.